어른들 한 주일 동안 잘 계셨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나라의 고마움도 한번 느껴보고 애국심도 다시 한번 느껴보고 또 우리가 하루에 200글자를 쓰고 읽으면 치매 예방이 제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6.25 노래도 한번 불러보고 6.25 노래 한번 적어도 보고 그렇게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한번 칠까요? 시작! 셋, 넷! 셋, 넷!
가지고 얼른 미고 가는데 나는 이제 어리게 내가 제일 어리잖아.
하고
어리게 그걸 질질질질 끄고 막 어디까지 따라가게 다리가 텅 부어가.
어이구야, 애기.
갔어. 소 미는 거 끄지고 나가가
다 잡아 처먹고.
막 쳐들어온다 했어.
홀씨 홀씨 그거 기계도 다 있어, 근데 그럼.
자, 이제 그래서 지금 들어보니까 너무너무
영장에 막 온전 시내가 막 지금도
낙동강이 만약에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 후에 셋, 넷 목을 놓아 불러봤다.
알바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보슬이가 소리 없이 이면 슬픈 부산 정거장.
셋, 넷.
잘 가세요. 잘 있어요. 자갈치 아지매가 무노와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자갈치 아지매.
차차차차차. 차차차차. 한 번 더. 차차차차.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시원하다 좋다. 수고 많았습니다.